따스한 봄바람과 함께 새 생명의 기운이 가득한 부활절 아침입니다. 온 세상이 잠에서 깨어나듯 우리의 마음에도 새로운 희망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삶에 찾아온 부활의 참된 의미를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희망의 메시지를 듣기 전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콘텐츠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신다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더 널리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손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절이 되면 우리는 흔히 예쁘게 색칠한 달걀이나 귀여운 토끼를 떠올립니다. 물론 즐거운 풍습이지만 부활절의 심장에는 그보다 훨씬 더 깊고 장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촛불 하나에 의지해 어두운 예배당에 모여 구약의 말씀을 읽다가 밖으로 나가 활활 타오르는 모닥불에서 새 빛을 옮겨 붙인 부활초를 들고 행진하는 예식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외치는 소리와 하나님께 감사를 화답하며 어둠을 가르고 들어오는 그 빛의 행렬 속에서 우리는 새 생명의 동이 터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곤 합니다. 이처럼 부활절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뒤흔드는 강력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바로 죽은 사람이 정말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현대 과학의 시대에만 제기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 역시 죽음이 끝이라고 믿었습니다. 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은 이천 년 전에도 명백한 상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는 처음부터 수많은 회의론에 부딪혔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루돌프 불트만은 이런 말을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만약 내일 예수의 뼈가 발견된다고 해도 기독교 신앙은 조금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부활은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신앙의 결단이기 때문이다. 이 말은 부활을 역사적 사실이 아닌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하나의 상징적인 메시지로 이해하려는 시각을 대변합니다. 즉, 예수의 정신과 가르침이 우리 마음속에 되살아나는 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주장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부활을 역사라는 굳건한 땅에서 분리해 개인적인 신앙 체험이라는 안개 속에 두어도 괜찮은 걸까요? 초대교회 성도들과 복음서 저자들은 과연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시간여행을 떠나 일 세기 유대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보아야 합니다.
당시 유대 땅에는 예수님처럼 스스로를 메시아 혹은 위대한 예언자라 칭하며 민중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압제에 저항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운명은 대부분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지도자가 체포되어 처형당하면 그를 따르던 운동은 순식간에 와해되거나 살아남은 이들이 다른 지도자를 내세워 명맥을 잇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는 아주 독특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돌아가셨을 때 그를 따르던 운동 역시 완전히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더 담대하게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예수님의 친동생이었던 야고보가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야고보를 새로운 메시아라고 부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야고보를 예수님의 형제로서 존경했지만 메시아의 자리는 오직 예수님 한 분의 것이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그저 죽음으로 끝났다면 동생인 야고보가 새로운 메시아로 추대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단 하나의 설명만이 가능합니다. 초대교회 모든 구성원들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분만이 영원한 메시아이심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약 성경 사무엘하 일곱 장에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약속, 내가 네 뒤를 이을 내 씨를 일으키리라는 말씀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이전까지 누구도 이 구절을 메시아의 부활과 연결짓지 않았습니다. 메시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후 그들은 성경의 모든 말씀이 바로 이 사건을 가리키고 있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경을 통해 메시아의 부활을 약속하셨구나. 만약 제자들이 단순히 예수님의 정신이 우리와 함께하셔 라거나 그분의 가르침은 영원할 거야 라고 말했다면 사람들은 그렇다면 새로운 지도자를 뽑아야지 혹은 그분의 뜻을 기리며 조용히 살아가자고 반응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부활한 몸은 이전과 똑같지는 않았습니다. 때로는 제자들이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고 잠긴 문을 통과하기도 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나온 새로운 차원의 육체, 즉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종류의 물리적 실체로 돌아오신 것입니다. 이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 결국에는 또다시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통과하여 완전히 새로운 생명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 역사적 확신 위에 기독교 신앙의 놀라운 신학적 의미들이 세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의미를 단순히 죽음 이후에 삶이 있다는 증거 정도로 생각합니다. 성금요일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 죄를 사하는 구원의 핵심이고 부활은 그저 케이크 위의 장식 같은 것이라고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로마서 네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부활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근거가 될 수 있을까? 우리는 십자가의 보혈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었던가? 이 질문은 우리를 부활신학의 깊은 바다로 인도합니다. 부활은 십자가 사건의 단순한 후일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십자가 구원 사역의 완성이자 새로운 세상의 시작을 알리는 선포입니다. 첫째, 부활은 창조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긍정입니다. 오랫동안 서구 기독교는 이 세상을 죄 많고 허무한 곳이며 우리는 이곳을 떠나 영적인 천국으로 가야 한다는 플라톤적 이원론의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물질 세계가 선하며 버려질 대상이 아니라 새롭게 회복될 대상임을 선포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쓰레기통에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시작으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재창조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로마서 여덟 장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행하신 일을 마지막 날 온 창조 세계를 위해 행하실 것입니다. 둘째, 부활은 하나님의 정의의 실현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로잡으시는 심판주로 묘사됩니다. 여기서 심판이란 단순히 벌을 내리는 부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깨어지고 망가진 세상을 원래의 모습으로 회복시키는 정의의 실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류를 바로잡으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정의의 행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는 것은 그저 우리를 천국에 보내기 위함만이 아닙니다. 우리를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는 동역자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세상의 회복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셋째, 부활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신이 인간을 사랑한다는 개념은 매우 생소했습니다. 신들은 변덕스럽고 이기적이며 인간을 자신의 목적을 위한 도구로 여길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이 깨어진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넷째, 부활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손과 옆구리의 상처를 보고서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부활은 예수가 단순한 위대한 스승이나 예언자를 넘어 죽음을 이기신 메시아이며 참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결정적 사건입니다. 결국 부활은 과거에 일어난 하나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창조 세계의 회복이며 하나님의 정의의 시작이고 그분의 사랑의 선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한 확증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믿는 우리에게 부활은 절망 속에서도 결코 꺼지지 않는 희망의 빛이 됩니다. 우리 민족이 폐허 속에서 다시 일어서 세계를 놀라게 했듯이 부활신앙은 우리 각자의 삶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다시 일어설 힘과 용기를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단지 이천 년 전의 낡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며 우리가 붙들어야 할 영원한 소망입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죽음을 이기고 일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이 희망으로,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바뀌는 부활의 기적이 여러분과 가정 위에 늘 함께하기를